안녕하세요. 세부맘입니다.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저쪽으로 여기가 공항이에요. 막탄 국제공항. 그리고 아, 이 맞은편으로 아, 바다, 이 길 통해서 리조트로 아, 가신 분들 아, 추억들이 있으실 텐데, 어, 저쪽으로 약간 에, 폐허들이 이렇게 살짝 보이고요. 근데 여기가 원래가 차가 정차나 주차를 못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차들이 쭉 늘어서 있습니다. 자, 반대도 이렇게. 아, 우리 차도 여기서 이렇게 한몫하고 있고, 낮에도 이 정도고요. 저녁에는 이제 오히려 막 음식을 파는 차들까지 와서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붐벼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막탄 지역에서 어, 네트워크가 약하게 가능한 지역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이 공항 바로 옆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간단하게 뭐, 어, 문자 정도, 어, 한국을 예를 들면 카카오톡 이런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차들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저녁이면 나들이 나오듯이 여기에 다 모여, 모이는 장소 중에 하나가 됐어요. 차가 원래 쌩쌩 달리는 길인데, 어, 마치 이렇게 휴가지의 명소처럼 돼버렸습니다. 그게 이번 태풍 이후에, 어, 살, 잠깐 볼 수 있는 특이한 풍경이 됐고요. 아, 이 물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에, 줄을 서고, 어, 뭐 핸드폰 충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오랜 시간 줄을 서고 해도 뭐 다툼이 있거나 그런 거를 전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평화로운 모습, 참, 에, 뭐지, 성격 급한 나라의 사람들하고 다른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반면 사람들이 너무 컴플레인이나 이런 걸 안 하고 하니까 이 막탄 작은 섬에 공군기지도 있어요. 군인들도 많은데 이 복구 작업이 너무나도 더딥니다. 지난 영상에 저희가 이제 씻는 물, 아, 그 필리핀 현지, 아, 인들의 그 우물물, 어, 펌프로 하는 물로 씻는 거 해결했는데, 어, 여기가 시에요. 물 탱크예요. 요거하고 이제 저쪽 뒤쪽에도 또 있는데, 이게 이제 많지가 않으니까 그 씻는 거에 혹시라도 물이 떨어질까 봐 거기서 또 이제 받아와서 씻고 했는데, 아, 운 좋게 그 물차를 통신이 안 되니까 연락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물차를 마주치게 돼서 <laughs> 불렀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채웠어요. 채우고 여기도 채우고 그다음에 저 위에 저기도 채웠습니다. 어, 이게 이제 저희 여기 여러 명이 됐으니까 저희 식구까지 해서 어, 한 열흘 정도는 간단하게 씻는 거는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시에어도 크게 다른 여느 그 다이빙 샵에 비해서는 피해가 적은 편인데, 그래도 이제 요 위가 그늘지게 이렇게 가림막이 다 있었는데 요 부분 요런 거는, 어, 좀 손상이 돼서 내려앉았어요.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부서진 부분들이 있고 나무들도 이런 것도 다 잘라야 되고 했는데도 저희 받아주셔가지고 정말 누울 자리 있이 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집만, 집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요번에 새삼 느끼지만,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음, 지붕이 있고 누울 자리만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행복한지 그런 것도 배웠고요. 음, 그때 짐 옮기고 집 부서진 자재나 이런 거 조금 치우고 하다 보니까 발톱 사이에 때가 새까맣게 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를 <laughs> 어떻게 닦을, 깨끗하게 닦을 기회도 안 되고, 그 발톱도 그도 사이에 다 자라고, 오늘 발톱을 잘랐습니다. 그게 얼마나 시원한지. 예전에는 발톱 사이에 시커멓게, 예, 껴있는 그런 그 뭐죠? 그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 손톱 사이에 낀 분들 보면은 때 낀 거 보면 어, 왜 이렇게 안 씻지 그랬는데, 어, 이젠 이해할 것 같아요. 아, 보통 상처가 있어서 깨끗하게 좀 문지르지 못하는 경우가 이제 저였는데, 그게 이제 이유가 있구나 그런 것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게 저희 머물도록 허락해 주신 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급한 물건들 가져와서 쌓아놓고 이렇게 저희 식구 여기서 쉬고 있어요. 정말 아담한 지금 저희한테 스윗 홈입니다. 지금 여기 차들이 계속 줄을 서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제 생수하고 기름의 전쟁이에요. 이렇게 차들이 주유소에 기름을 넣기 위해서 쭉 줄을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기름을 잔뜩 집어넣는데 기다리면서 소모한 기름이 오히려, 어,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라는 표현을 쓸 만큼 길이 깁니다. 이렇게. 어, 여기, 여기 앞에 헝하게 나무들이 다 잘려나가는데 이 와중에 세부시티 쪽에서는 또 이렇게 불이 난 데가 있네요. 아, 이렇게 요즘에는 안 좋은 재난들이 많은지. 저희가 세부시티 통신이 가능해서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에스엠에 앞에 지나가다가 잠깐 차를 세웠어요.
지금 알아보니까 에스엠은 department 안쪽에 그쪽하고, 어, 슈퍼마켓만 영업이 가능한 상태고 다른 store는 다 지금, 어, 영업이 안 되는 상태예요.
또 다 날아가고 지금 에스엠 유리창 다 깨지고 에스엠도 좀 피해가 있네.
어. 오늘 즐거운 크리스마스 휴일 여러분들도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건이가 생일이기 때문에, 아, 어차피 지금 집을 구하려고 해도 집주인하고 연락이 안 돼요. 안 돼서, 어, 내일까지는, 어, 좀 건이하고 안정시키는 기간으로 좀 잡고 있고요. 이십칠 일부터는 이제 집을 안정된 좀 튼튼한 집으로 <laughs> 돼지 삼형제 같아요. 돼지 삼형제. 튼튼한, 아, 집으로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당분간 제가 한 삼, 사일이나 이렇게 영상이 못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럴 경우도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세부 막탄공항 앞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